부자들이 계속 부자가 되는 진짜 이유는 돈이 되는 것을 찾기 때문입니다. 제가 투자 시장에 뛰어든 지도 벌써 오 년이 넘어갑니다. 처음 일, 이 년간은 적금으로 시작했던 돈도 주식으로 다 날려보고 만회해보겠다고 코인판에도 뛰어들고 빚도 많이 졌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여기저기 정말 돈을 많이 빌렸어요. 그렇게 힘들었던 걸 알던 주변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? 어떻게 투자로 팔십억 가까이 모았어? 입니다. 그러면 저는 늘 똑같이 대답해요. 최고가 되려면 최고에게 배워야 하고 성공을 하려면 성공한 사람에게 배워야 한다고. 저도 마찬가지로 성공한 사람에게 배웠습니다. 그 당시 백억 이상 자산가가 되신 분을 지인의 지인을 통해 알게 되었고 선물거래라는 재테크로 돈을 벌고 계신다더군요. 실제로 이 선물거래로 이십 대 신흥부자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. 육백만 원 주식이나 코인 등 현물거래는 올라갈 때는 좋은데 하락장에서 내려갈 때는 그냥 두 손 놓고 지켜보기만 해야 하잖아요. 이렇게 시작하시면 가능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기회 바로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.